야외 데이트를 할 거란 말이에요.
네.
어, 안녕하세요.
대박.
어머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 야외 데이트 가는 거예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
야외 데이트 해보셨어요?
아니요.
제가 처음이에요?
네. 저,
대박.
뭐야?
<laughs> 내가 들어갈게.
에?
아니야, 아니야, 거기 앉아. 내가 들고 갈게.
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 셋이서 데이트하는 거야?
뭐야, 셋이 데이트하는 거야? 어머. 뭐야. 미쳤어.
아, 아쉽잖아. 둘이 데이트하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.
굉장한 충격을 지금. <laughs>
좋아요?
어때요?
<laughs>
좋아요? 좋지 않아요? 여자 두 명 지금.
이건 뭘까 도대체? 뭐라고 말을 꺼내야 될지도 모르겠고. 멘붕 상황.
내가 본처인데. <laughs>
원래 더 찹이 더 센 법이죠. 원래 더 찹이 더 센 법이죠.
그래도 관계는 그렇게 끊기지 않아. 막.
원래 굴러온 돌이 <laughs> 박힌 돌 뺀다고. 너무 나쁜가요? 이미 둘이서 커플로 들어온 사이에 제가 낀 거기 때문에
물을 흐려놔야 되는데.
나 지금 위험한 거지? 그래도 일단 맛있는 메뉴를 골라봅시다.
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요?
우리 이거 둘 다 시킬까?
네.
아, 둘 다 시키자.
네, 시켜서 나눠 먹을까요? 그렇게 욕망의 항아리가 되어도 되는지.
<laughs> 이래놓고 얼마 안 먹을 거잖아. 이게 조금 먹어요.
근데 아침에도 되게 먹고 남기시더라고요. 뭐 별로 안 맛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
나는 리필해서 먹었는데. <laughs> 내가 여자 중에 제일 많이 먹었을걸? 맞아. 나 밥 한 그릇 다 퍼왔거든? 근데 다 먹었는데 배가 안 부른 거야.
어, 뭐 어떤 거 안 좋아해요?
어.
뭘 줘도 다 잘 먹어요.
나는 못 먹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. 나 다 먹.
아, 진짜?
나는 진짜 다 먹.
대단한데?
<laughs> 사실 저는 잘 먹는 거 좋아해요.
아, 진짜?
네. 정말 다르시네요.
네. 못 먹는 거 있어?
우선은 약간 국밥 별로 안 좋아해요.
국밥.
나 국밥 좋아해, 나는.
제가 설렁탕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. 아저씨 같긴 한데 예, 유난일 수 있는데 저 국밥 먹을 때 말아서 안 먹어요.
저도요. 나는 이렇게 국물만 떠서 먹어요.
왜냐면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항상 국물을 좀 남겨요.
난 국물 잘 안 먹어요. 건더기랑 이렇게 해서 먹어. 나트륨 때문에.
음.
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요. 제가 어디가 괜찮은 사람 같아요?
여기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지금 말해야 돼요?